자, 그럼 지금부터 2016 보훈가족
여러분들이 정인으로서 또 후손으로서 참전용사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그러한 나라 사랑한 참 애국 그런 모습들을 조금이라도 위로도 드리고 어떻게 하면 좀 마음을 편안하게 좀 해드리고 또 자랑스럽게 내 자식들 보기에 좀 자랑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해야 되겠느냐 그런 생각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참 고맙다는 말씀을 거듭거듭 드리고 또 다른 지역과 달리 경상북도는 그런 혼이 서려요. 혼이. 어느 곳 하나 역사가 아닌 곳이 없습니다. 낙동강 준설할 때도 보니까 13개의 왕국이 강변에 전부 다 있는 거예요. 이 내륙을 빼고도. 그러니까 곳곳에 유물이 나오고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런 민족의 정체성을 여기서 볼 수 있고 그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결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그동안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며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경제를 굳건한 반석 위에 올려놓은 위대한 나라입니다.
수많은 선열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얻은 대한민국이기에 정말 소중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하나, 우리는 국가유공자로서 국민의 모범이 되고 호국안보와 나라사랑 정신 확산에 적극 나서며 조국 발전에 선제적으로 기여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투철한 사명감과 자긍심으로 똘똘 뭉쳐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어떠한 도발에도 굴하지 않고 단호하게 대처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민족의 어머니 통일 대한민국을 이루기 위해 모든 역량과 지혜를 모아 저마다의 위치에서 기수가 될 것을 결의한다. 2016년 6월 28일 경상북도 대구시 보훈가족 일동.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나라사랑 실천과 7천만 민족의 염원인 통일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설 것을 다짐하면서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명분으로 간다 하던데.
왜 하필 그 명수 씨가 있는 무대가 본단 말입니까?
걱정하지 말거라. 설마 뭔 일이라도 있을까?
예.
다시 돌아가고 싶어.